안녕하세요, 은비입니다. 자, 오늘도 돌아온 은비의 셀프 헤어스타일링. 오늘은 완전 베이직한 거 보여드릴 건데요. 바로 저처럼 곱슬이신 분들, 직모처럼 아예 생머리로 머리를 피는 팁이랑 이런 걸 알려드릴 거예요. 제가 지금 곱슬이라 가지고 머리 감고 지금 바로 말린 건데 확실히 난장판이에요. 또 머리에 제가 층이 있어가지고 좀 더 부시시해 보여요. 준비물은 이렇게 아이롱이랑 집게. 요거는 이제 넓적한 집게예요. 예스뷰티 거고 이렇게 폭이 넓은 걸 쓰시는 게 좀 더 빨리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악어 미용 집게인가? 이런 건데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날이 이렇게 꾸불꾸불 악어 이빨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머리를 찝었을 때 덜 흘러내려서 저는 이거랑 이렇게 두 개 사용해서 머리를 쫙쫙 펴주도록 할게요. 우선은 머리를 크게 반으로 한번 나눠요. 그리고 머리를 생머리로 찰랑찰랑 만들 때 포인트는 시간을 많이 들여야 되고 꼼꼼하게 해야 돼요. 우선은 그래서 반으로 나눈 머리를 다시 또 이렇게 일부분만 남기고 말아서 찝어주세요. 자, 됐다. 나 비단 가지고 왔어. 잠깐만. 어머머머. 꼬리빗도 있으면 좋아요. 아이고, 다리야. 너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진짜, 어머, 카톡 왔네? 하나는 진짜 공을 많이 들이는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해서 머리를 잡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빗을 이렇게 위로 꼽아요. 보이죠? 한 다음에 빗을 내리면서 위에 고데기를 이렇게 해주세요. 이거는 미용실에서 주로 이렇게 하는데 혼자서 하기엔 좀 힘들어요. 왜냐면 익숙하지 않으면 왼손으로 이렇게 머리를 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대신 빗으로 빗기면서 이렇게 내려주기 때문에 좀 더 직모같이 더 빠르게 일정하게 머리를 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고데기에 빗이 같이 커버로 달린 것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방법을 하는 거는 솔직히 너무 힘들고 지금 이게 열기도 뜨겁고 앞에 조명도 <laughs> 엄청 많아서 덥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이제 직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직모로 만들 때 이제 직모처럼, 아니 그러니까 직모로 만들 때, 생머리로 만들 때 포인트는 뿌리부터 해주세요. 저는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 붙임머리를 했어요. 머리도 긴데 숱 때문에 숱이 양이 안 맞아가지고 양쪽 비율을 맞추느라 붙임머리를 해서 뿌리 깊게는 못하는데 원래는 이제 뿌리부터 했다고 치고 여기가 뿌리라고 칠게요. 이거 이렇게 꾹 누르면서 이거 뭐야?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세요. 오, 열기나. 이렇게. 이거는 좀 시간이랑 조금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. 조금씩 잡아가지고 눌러서 천천히 내려요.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내릴 때 안쪽으로 좀 꺾어서 내려주세요. 어머, 너무 뜨겁다.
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큼직하게 잡아서 이렇게 내리지 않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잡잖아요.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잡아서 해주는 게 좋아요. 이거는 솔직히 인내예요. 머리 이제 생머리처럼 만드는 건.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머리 쫙쫙 피면은 하루 머리 안 감아요. <laughs> 너무 아까워서 이틀은 우려먹거든요. 너무 많이 내렸다, 머리를. 좀 뽑아. <laughs> 어머, 너무 웃긴데 이거. 뿌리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박쪽으로 좀 핀다 해도 끝에 부분 이렇게 일자로, 이렇게 아니라 이렇게 데이면 안 되니까. 얼마 전에 제가 여기 데였거든요. 보이나? 심지어 머리 하다가도 데인 것도 아니야. 더 억울해. 촬영하다가 손에 고데기 들고 있다가 이제 고데기 끄고 이제 조명 정리하다가 이제 고데기 내려놔야지 하고 하다가 실수로 이제 얼굴이 데였어요. 괜히 들고서는 막 난잡하게 다니다가 데였어. 정말 오랜만에 머리 데인 것 같아요. 아, 머리 데였대, 얼굴. 짠! 이렇게 한쪽은 생머리가 완성되었고 이쪽은 아까 그대로인 곱슬머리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키포인트 3개인가 4개? <laughs> 그거를 유의하시면은 이렇게 생머리처럼 만들 수가 있어요. 곱슬머리도. 다시 한번 키포인트를 정리하자면은 무식하게 머리를 막 잡지 않을 것, 조금만 잡아서 뿌리부터 천천히 내려줄 것, 내려주면서 머리 안쪽으로 펴줄 것, 이거 3개만 주의하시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찰랑이는 머리인 척 코스프레를 할 수 있어요. 단점은 시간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것. 약간 팁이나 꼼수를 알려드리자면은 밑에는 이렇게 밑에 이런 데 있죠. 이런 잘 안 보이는, 이렇게 덮었을 때 잘 안 보이는 안쪽 부분은 그냥 굵직굵직 이렇게 막 잡아서 쫙 펴주세요. 그냥 대충 막 잡아서 쫙 펴주시고 이제 좀 잘 보이는 한 요 정도부터 이 정도까지 한 잘 보이는 이런 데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천히 공을 들여서 좀 펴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완벽하진 않지만 약간 좀 그래도 찰랑이는 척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이쪽도 마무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곱슬머리를 생머리로 만드는 게 끝났습니다. 아까 삽살개 어디 갔어? 으아. 이제 뒤쪽은 제가 좀 안 보이니까 대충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머리를 생머리로 펴줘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고데기로 말아주는 편이고 이렇게 피게 될 경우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틀 정도 뻑입니다. <laughs> 머리를 안 감고 <laughs> 모자를 쓰거나. 왜냐면 너무 아깝잖아. 그럼 이렇게 은비의 셀프 헤어스타일링 곱슬머리를 생머리로 만드는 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처럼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